여기 이제 오늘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은 여기 이제 트럼프발 관세를 최종적으로 누가 부담할 것인가, 이런 내용의 이제 장문의 기사가 실렸네요. 여기는 딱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에서 관세 정책을 전개한 사람들은 입장이 아주 여러분들 간단 명료하죠. 관세를 때리게 되면은 관세를 때리게 되면은 미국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기 위해서 한국, 일본, 베트남의 업체들이 관세 분량만큼의 상당 부분을 본인들의 이익을 줄이는 방향으로 흡수할 것이다. 그리고 해당 국가가 환율을 좀 조정해 가지고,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게 되면 관세를 때리게 되면 관세의 상당 부분을 수출업자들이 대부분 다 흡수해 가지고 미국 소비자들의 가격 인상은 크지 않을 것이다. 이런 종류의 이론적 배경 하에서 여러분들 이번 정책을 실시하는 거죠. 그러나 일반적인 경제학자나 이런 기자들이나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은 전통적인 경제학 교과서에 나오는 그 이론을 그대로 믿습니다. 관세를 때리게 되면은 그 관세를 수입업자들이 고스란히 소비자들에게 반영해 가지고 물가가 크게 오를 것이다. 그럼 제 입장은 뭐냐? 예, 가격을 때리게 되면 품목별로 좀 차이가 있겠지만 상당 부분을 수출업자들이 흡수할 거다. 왜냐하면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데 일부 품목은 가격이 좀 오를 거다. 품목 성격에 따라서. 그러니까 트럼프란 사람은 기본적으로 일부 품목의 가격 증가가 있겠지만 대다수는 수출업자들이 충격을 다 흡수할 것이다. 이런 판단에 따라서 이번 관세전쟁을 벌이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오늘 소개하는 이 여러분들 기사의 핵심적인 문제는 월스트리트저널 기자가 궁극적으로 관세가 물가를 올릴 것이라는 그런 전통적인 견해를 좀 많이 소개하는 그런 글입니다. 이렇게 이러면 관세 수입이 늘었는데 관세 수입이 늘었으니까 이 관세 수입만큼 관세 수입만큼은 아니겠지만 상당 부분이 미국의 소비자들한테 전가가 될 것이다. 그런 주장을 펼치는 거죠.
약간 여러분들 물가가 오르겠죠. 그러니까 오늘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스코틀랜드를 출발하기 전에 기자들 질문에 답하지 않습니까? 소득 수준이 일정 이하된 사람들에게는 관세 인상분의 일정 부분을 배분하는 리베이트 정책을 실시하겠다. 그렇게 오늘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물가가 약간 오르는 것은 어떻게 해볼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자, 이 관세 부담을 최종적으로 누가 부담하는가 한번 보시죠. 여기 보시면은 새로운 관세는 일반적으로 수입업체가 상품이 미국 항구에 도착하면 지불합니다. 따라서 누가 첫 번째 지불하는지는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종종 외국의 제조업체가 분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미 자동차업체 한국 자동차업체의 수출 가격이 이십 퍼센트 내외인 것은 제조업체가 부담한 걸 뜻합니다. 많은 산업들의 제조업체가 여러분들 미국 내에 시-, 시장 점유율을 계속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흡수할 거다. 예. 특히 자동차업이 그럴 거다 그렇게 보는 거죠. 자, 현재로서는 지엠이나 나이키 등 미국 기업들의 비용 인상의 상당 부분을 흡수하고 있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의 주장은 관세 정책을 추진한 사람들과 완전히 다릅니다. 이게 이 신문의 기자는 그렇지 않다 이야기죠. 처음에는 수출업자들이 흡수하겠지만 결국은 다 소비자들에게 전가할 수밖에 없다. 일부 외국 공급업체가 가격을 인하한 징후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구나 장난감, 의류 등 일부 관세품의 가격 인상은 불가피합니다. 가격의 일정 부분 오르는 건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재고 물량이 바닥이 나면 본격적인 인플레이션이 시작될 것으로 봅니다. 본격적인 인플레이션이 여러분들 의미 있을 수준으로 물가가 오르겠냐, 거기에 대해서는 논쟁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번 정책을 이제 주도했던 그런 사람들은 큰 그런 인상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주장해 온 거죠. 아직 미국 기업들은 관세 비용의 일부 이상을 소비자에게 전가하지 않고 있지만 앞으로는 상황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지엠은 이번 주에 이 분기에 자동차 수입품의 십억 달러 이상의 관세를 십억 달러 이상의 이 경상이익이 줄어든 겁니다. 그럼 왜 지엠은 타격이 심하냐. 지엠, 지엠 자동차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한국이나 그 밖의 지역에서 만들어서 여러분들 수입하기 때문에 지엠이 수입업자인 겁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은. 지엠이 이런 미국 내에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를 생산하니까 생산업자지만 한국 지엠과 같은 그런 수입업체를 갖고 있는 겁니다. 외국 업체를. 장난감 제조업체인 해즈브로는 회계연도 전체 육천만 달러의 비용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나이키는 수익이 십억 달러 감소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나이키가 여러분들 나이키 같은 의류 같은 경우는 이제 단가가 이런 박하고 하니까 수출업체가 다 흡수할 수 없는 겁니다. 마진이 박하니까. 그게 수입업체가 일정 부분을 안아줘야 되는 겁니다. 그게 십억 달러가 생긴 거죠. 골드만삭스는 중국에 있는 외국 기업들이 가격 인하를 통해 관세 비용의 약 이십 퍼센트를 흡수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할 때 이런 아이디어를 기초해서 추진한 겁니다. 관세 때리게 되면은 시장 접근세를 대부분 수출업자들이 흡수할 거다. 그리고 그게 안 되면은 일정 부분은 자국 화폐 가치가 변동이 돼가지고 흡수할 거다. 이제 월마트 같은 회사는 구매력과 글로벌 공급망을 활용하면 다른 경쟁사보다 낮은 가격을 제시할 수 있는데 규모가 작은 기업들이, 그러나 중소기업들은 가격을 소비자에게 전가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신문에 이름 소개된 사례입니다. 뉴멕시코주의 엘버커키 주도죠. 인근의 꽃집 주인은 관세 추가 비용의 일부를 마진을 줄이는 쪽으로, 그리고 일부는 고객의 가격을 증가하는 쪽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남미산 장미는 한 송이에 개당 일 점 일오에서 일 점 삼오 달러입니다. 지금은 일 점 구에서 이 점 일오 달러로 가격이 올랐습니다. 열두 송이 꽃병 가격은 육십 달러, 육십구 달러 올랐습니다. 일부는 여러분들 관세 인상품 간에 일부는 소비자에게 전가하고 일부는 자기가 마진을 줄이는 쪽으로 그렇게 흡수한 겁니다. 중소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타격이 클 것 같아요. 이십사 달러짜리 중국산 하트 모양 화환은 최근 이십사 달러에 삼십팔 달러 가격이 인상됐습니다. 이걸 파는 사람은 마진의 상당 부분을 포기하고 고객은 유지해야 되니까. 일부 신발 회사들은 앞으로 몇 주 안에 가격을 인상할 계획을 갖고 있다고 미국 신발 유통업체 한 씨이오가 말했습니다. 이런 특히 이런들 소비자에게 가격 증가가 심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은 마진이 박한 부분, 붙은 품목일수록 더 심할 것 같아요. 신발, 의류 같은 경우는 마진이 뭐 아주 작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는 수출업자하고 수입업자가 각각 나누어 가지고 여러분들 부담을 하고 수입업자는 가격을 일정 부분 올릴 수밖에 없는 거죠.
외국 기업들이 관세 증가에도 불구하고 가격을 낮추거나 유지함으로써 미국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소비자들은 최소한 아직까지는 at least not yet, not입니다. Not, not yet, not, not yet 관세 인상을 피부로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이런 추세가 계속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경제학자는 궁극적으로 관세 인상분은 미국의 소비자와 기업들에게 전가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진이 좀 넉넉한 그런 산업들은 대부분 자동차 같이.